일심으로 정념 아미로다. 홍오행이 억저 상생은 다 만민시주님의 이래 말씀을 들어보소. 인간 세상에 다 나온 은덕을 남녀노소가 잊지를 마소. 검명전에 법화경이로구나. 공명전에 헌중경이로다. 우리 부모 나비실제 백이정성이며 산천기도라. 명산대차를 다니시며 왼가 정성을 다드리시니 임금 남기 꺾어지며 공든 탑이 무너지라. 지성이면 감천이라 부모님 정 드러날제. 석가세존 공덕으로 아버님 전 뼈를 빌고 어머님 전 살을 빌어 재성님 전에 복을 빌고 칠성님 전명을 빌어 열달배설 헌후 이 세상에 생겨 나니 우리 부모 날개 들게. 겨울이면 추울세라 여름이면 더울세라. 정금 주어 만금 주어 나를 곱게 길러건만 어려서는 저를 몰라 부모 공을 갚을 소냐. 다섯 다니엘이로 열에다섯 태장부라 인간 70 고래희요 80 장년 90 정강 100살을 산다 해도 달로 더불어 논하면은 1000하고 200달에 날로 더불어 논하면은 36,000일에 병든 날과 장든 날이며 걱정 근심 타재하며 단 40을 못 사는 인생 어느 하가 부모 옹공가 불소냐. 청춘 가고 백발오니 애달고도 슬프도다. 인간 공로 네가 능히 막아 매녀 춘천연년 녹이나 왕손은 기불계라. 서로 같은 우리 인생 한번 아차 돌아가면 다시 오기 어려워라. 어제 오늘 상턴 몸이 저녁내로 병이 들어 신랄같이 가는 몸에 대상 같은 병이 들어 부르나니 어머니여. 찬나니 냉수로다. 인삼녹용 약을 쓴들 약효렴이 있을 소며 맹인불로 설경헌들 경떡이나 힘을 쏘냐 혼미하여 누웠을 제 제일전에 진광대왕 제2의 초강대왕 제3의 송제대왕 제4의 오광대왕 제5의 염라대왕 제6의 변성대왕 제7의 태산대왕 제8의 평등대왕 제9의 도시대왕 제10전의 오도전륜대왕 열시왕전 매일사자 일직사자 월직사자 한 손에는 절봉 들고 또 한 손에 창검 쥐고 쇠사슬을 비껴차고 갈등같이 굽은 길로 화살같이 달려들어 닫은 문을 박차면서 성명삼자 불러내니 정신이 아득하니 처자의 손을 잡고 만당설하다 못하여 정신 차려 살펴보니 약탕관이 버려있고 지성구호 극진원들 칼목숨이 머물소니 친구 번님 많다 해도 어느 친구 동행하며 일가 친척 많다 해도 어느 일가 대신가요. 구사당에 하직하고 신사당에 허배헌우 대문 밖을 성나서니 석삼내의 손에 들고 혼백 불러 초나니 없던 곡상 낭자하다. 애노인 하신 말씀 저승길이 뭐다더니 오늘 내게 당해서는 대문 밖이 저승이라 청춘이 가고 백발이 올 줄 알았으면 신이 먹게다 가시성이나 쌓을 걸. 세상 천지동폰인데 회심곡을 하수 말고 부모님께 효도하며 할 일을 합시다. 나 해나네 열애열 사실소사 나 나무 관세음보살.